안녕하세요. 수순의 다육입니다. 어, 마이크를 찾지 못해서 목소리가 작아서 잘 안 들릴 수도 있겠네요. 어, 그렇지만 그냥 한번 찍어 볼게요. 어, 어제 밤새 비가 내려서 음, 빗물 먹은 아이들 한번 찍어 보려 합니다. 요 아이는 엘리자베스라고 지금 물이 굉장히 고파갖고 완전히 입을 다물고 있죠. 이제 빗물 먹었기 때문에 어, 이제 또 활짝 펼쳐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답니다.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물이 되게 고팠었어요. 어, 요 아이는 칸마리아, 그리고 항상 많이 보여드렸던 초코마블, 어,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? 어, 그리고 도깨비, 도깨비랍니다. <laughs> 요 아이 한엽스런 스텔라, 얘도 물이 고파가지고 지금 살이 다 빠지는 상태라요. 그런데 어, 빗물 먹었으니 또 이쁘지겠죠. 어, 요 아이 마와, 음, 작년에 데리고 와가지고 햇빛 쨍쨍 여름에 거기다 놔놨더니 살같이 타가지고 저 밑으로 탄 거 보이시죠? 그렇지만 요 새로 나오는 잎장은 오동통하고 굉장히 예쁘답니다. 요 아이가 마왕이고요. 그리고 버건디, 어, 아침에는 세상에나 어젯밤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더니 지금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있답니다. 지금 와, 요 아이들 물 틀어줘야겠어요. 이러다가는 애들 다 태우겠어요. 요 아이 아이시그린, 그리고 라우리, 라우이랍니다. 요 아이 발음하기 상당히 어려워요. 음, 여기 보시면 어우, 세상에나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네요. 얘가 말간이랍니다. 말간. 그리고 카시오 적금, 음, 요 아이 잎꽂이로, 잎꽂이로 키운 어, 질리언 금이랍니다. 사두. 아, 예쁘지 않나요? 어, 그리고 요 아이 육종 마리아 철하고요. 와, 이쁘다. 세상에나. 얘가 육종 마리아 철화. 그리고 저 아이는 수연이죠. 수연. 여기 왔어. 파랑새. 와, 빗물 먹었고 있는 파랑새. 어, 세상에 색감은 좀 빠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분을 바르고 뽀사시하게 해가 있네요. 와, 세상에나. 이렇게 또 파랑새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. 음, 요 아이가 체르니, 얘도 굉장히 지금 물이 고픈 상태예요. 잎장이 말캉말캉하답니다. 물이 굉장히 고픈 상태인데 지금 물을 이제 비를 맞았으니 이제 오늘 또 열심히 뿌리가 역할을 하고 있겠죠. 어, 그리고 항상 보여드렸던 우리 집에 호피복랑거, 얘네들도 엄청 물 고파요. <laughs> 물 고파가지고 지금 잎장들이 여기 보시면 요렇게 말라가지고 지금 요래가 요래가 있어요. 지금 예뻐질 거라 믿고 이제 빗물 먹었으니 수수가 너무 물을 안 줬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안 준 것도 아닌데 너무 뜨겁고 이러다 보니까 어, 물이 빨리 물마름이 너무 좋았던 거죠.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이 아이가 뭐죠, 뭐죠? 아, 이 아이 갑자기 이 아이가 어, 제이드 스타, 제이드 스타랍니다. 근데 참 못생겼죠. 요런 제이드 스타가 하나 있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런 제이드 스타도 있어요. 요 아이는 주성 제이드 스타랍니다. 지금 성장세를 <laughs> 보이고 있어요. 안 성장해도 되는데 성장세를 보이면서 지금 이렇게 잎장들을 넙대대하게 다 펼치고 있네요. 근데 요 꼬부라진 손톱, 아, 굉장히 매력있죠. 요런 것들이. 요래서 요런 아이들을 아, 요렇게 키우나 봐요. 요렇게 이제 제이드 스타를 끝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물 틀어줘야 해요. 안녕.